오늘은 카레라이스. 돼지고기, 소고기가 없는 가게로 햄 카레라이스. 햄 카레라이스. 자, 오늘은 카레라이스. 돼지고기, 소고기가 없는 가게로 햄 카레라이스. 햄 카레라이스 보여주세요. 햄 카레라이스. 햄 카레라이스. 에다가 오늘 변함없이 매주 변함없이 등장하는 김장 김치, 김장 김치, 김장 김치. 그 다음에 레종이 고추, 레종이 꼬치, 레종이 꼬치.
주인공이 김치다 진짜.
요것은 각종 3종 젓갈, 3종 젓갈, 꼴뚜기젓, 그 다음에 명란젓, 그 다음에 낙지젓, 3종 젓갈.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찍먹이 아니고 이렇게 다 말아버리죠. 밥을 쌍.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이 괜찮나 모르겠네요. 햄 넣어도 맛있다 이거. 우와, 처음 해보는데.
아니야, 양 많어. 더 있잖아, 또. 먹으려면.
밥 있어. 내게 커 보이냐? 난 얇아. 내가 많이 먹으려고 해. 욕심쟁이.
맛있네.
이게 김치가
아우, 김장김치가 맛있으면은 모든 게 맛있어.
우리 강 하나 꺼막당. 오빠의 특기.
명란맛 한번 보여줄게, 명란맛.
명란맛?
아, 언제 먹어도 명란은 맛있어.
맛있어.
진짜로. 언제 먹어도 명란 젓갈은.
김치 너무 맛있어, 세븐아. 아음이 보고 싶다고?
아, 이 맛 아닙니까?
와, 맛있어.
이거 봐라, 이거. 아우, 씨. 어? 김치 한번 봐봐, 이거. 와. 어떻게 먹냐고, 이거.
휴게소 개미근역으로 나와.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소주 먹고 있어? 누구랑? 휴게소에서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구멍이 있나? 아, 김치.
아, 고추도 맛있어.
맛있어. 이거 안 먹어봤어?
힘이 좀 없어, 오늘 조금. 응?
누구랑?
혼자. 힘이 없어 보이지?
좀 닦고 먹어.
혼자.
진짜 맛있어. 바삭도리.
그래.
배불러.
김치 맛있어, 레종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음.
이거 조금 익은 거네?
익었다니까, 김치가?
음, 음.
맛있지, 그래도. 음. 콜라로, 네. 근데 혼자 먹으면 맛이 없겠다.
대장님은 부인은 언제 예뻐 보이세요?
말하지 마.
음,
그거 원했겠지, 답을.
음,
아, 배불러.
음.
버퍼 없어요. 이롱. 나도 없지롱. 아, 배부르다.
아,
되게 배부르지?
음,
흘렀다. 배에 흘렀다. 어, 배가 오늘 좀 많이 나왔네?
음.
좀 꺼졌는데 다시 나왔네.
왜 밥을 남겨?
배불러.
아깝게.
아, 고자 아니고 구자. 아, 맛있어 보여?
음,
맛있어. 내가 하니까 맛있게 맛있더라.
음.
오, 몇 년 만에 <laughs> 치고 있었어요. 근데 크크크.